안녕하세요, 조앤입니다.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기간 동안에도 많은 분들이, 또 많은 분들은 어떻게 보면 또 많은 분은 아닐 수도 있지만 꾸준히 구독자분들도 생기시고 또 제 얘기를 들어보고 싶으신 분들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얼른 다른 영상으로 업로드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상의 주제를 잡지 못해서 한동안은 고민이 있었는데 이런 주제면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많은 원장님들이나 많은 유튜버 분들이 이제 잘 되는 것, 잘 하고 있는 것들은 사실 얘기하기가 쉽잖아요. 그렇지만 잘 되고 있지 않는 점, 좀 어려운 점들은 얘기하기를 꺼려 하시죠. 그래서 저는 제가 이제 제목으로 정했던 것처럼 수강생이 반토막 된 이유, 지금은 회복을 하고 있긴 하지만 운이 좋아서인지 저는 이제 오픈을 하고 빠른 시간 내에 꽤 많은 수강생을 모집을 했었어요. 근데 사실 그 운도 제 노력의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. 꽤 많은 시간 안에 원생을 많이 모집했었고 그 원생이 이제 반토막이 난 이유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어요. 사실 처음에는 반토막이 나고 난 다음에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어디서 어떻게 잘못된 거지에 너무 파묻혀 있어가지고 좀 이 문제를 인식만 했지 개선하려고 했던 노력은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거기에 슬픔에만 빠져 있었다? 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금 시간이 돌아서 보니까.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그때의 슬픔, 그때의 충격 때문에 오히려 조금 더 성장을 할 수 있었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 그래서 원장님들이 혹시 저처럼 반토막이 나신 원장님들도 계실 수도 있고, 아니면 아직은 반토막이 난 적 없어, 난 앞으로도 반토막 날 리가 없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내가 만약에 저렇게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내가 저렇게 되지 않게 노력은 해야겠다라는 생각도 하시지 않을까, 이 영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제 제가 저희 학원의 원생 반토막 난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할 수 있었어요. 먼저 일단 제 그릇의 문제였던 것 같습니다. 이 얘기가 어떤 얘기냐고 말씀을 드리면, 제가 공부방을 4년 동안 운영을 하기도 했고, 그리고 학원 강사로도 굉장히 오래 일을 했지만 제 학원을 가진 지는 이제 2년밖에 되지 않았어요. 그런데 어떤 이제 제 능력일 수도 있고 저의 운일 수도 있는 그런 이유로 수강생들이 한 번에 많이 모집이 된 거죠.
그런데 제가 그 많은 인원을 감당할 만큼의 제 그릇이 되지 않았던 그 이유가 가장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학원에 있는 시스템적인 문제, 그 다음에 관리력의 문제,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사실 지금은 그때의 그 뼈아픈 그 고통으로 많은 시스템을 오히려 더 잘 잡게 되었어요. 제가 만약에 반토막을 겪지 않았더라면은 난 지금도 잘하고 있어 라는 생각으로 저희 학원의 시스템이나 티칭이나 코칭 이런 부분을 다시 제대로 잡을 노력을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시스템이 그때보다 더 견고해졌고 지금은 2배 이상이 확장돼도 바로바로 아이들을 수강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두 번째는 제가 이제 에너지 집중을 한 곳에 못했던 것 같은 이유도 있어요. 이 얘기는 제가 월삼공이나 이제 학불만을 하면서 인원이 늘어남과 동시에 이제 월삼공의 마케팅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학불만 모집을 하면서 약간의 제 에너지가 학원 내에 집중되지 못하고 다른 이제 업무죠. 이제 그런 업무 쪽으로 좀 치우치게 되진 않았나. 그래서 한쪽으로 진짜 정말 영혼을 갈아서 에너지를 집중시켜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데 제가 그때를 좀 놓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. 그게 그 두 번째 문제였고요. 세 번째 문제는 이제 결국엔 첫 번째 문제와 두 번째 문제가 이제 같이 포괄되는 문제이기도 한데 저의 자만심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. 이렇게 첫 번째로 이제 인원이 빨리 모집이 되면서 나 굉장히 잘하는구나 이렇게 오픈을 하고 빨리 자리를 잡고 잘하고 있는 거구나, 내가 잘하는구나 라는 그런 자만심이 있었던 것 같고, 두 번째 이제 제가 에너지를 분산시키는 이유, 시켰던 이유도 내가 이미 잘하고 있으니 다른 일을 같이 해도 문제가 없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결국에 1번의 문제와 2번의 문제가 결국 포괄적인 문제였죠. 그래서 지금은 이제 다시 회복을 하고 있는 단계지만 그때는 굉장히 저도 힘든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힘든 시간을 보내긴 했지만 지금 돌아보면 그런 시간이 있음으로써 지금의 제가 조금 더 성장했고 제가 아이들이 막 제 그릇이 되지 않았을 때, 인원들이 몰려왔을 때, 학생들이, 수강생들이 몰려왔을 때는 굉장히 학원 출근하는 게 좀 두렵고 힘들었어요. 좀 그날 하루하루가 좀 버거웠으니까요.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정도라고 생각했으니까 좀 버거웠는데, 오히려 지금은 그때의 일을 겪고 다시 시스템을 재정비하면서 학원에 출근하는 길이 전혀 힘들지 않거든요. 오히려 오늘은 더 어떤 일이 일어날까라는 생각 때문에 좀 기대가 되기도 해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학원 원생 반토막의 그런 뼈아픈 고통을 느끼긴 했지만 지금은 더 나은 제가 되지 않았나, 그런 일을 겪음으로써. 그래서 혹시나 지금 저처럼 원생이 갑자기 많이 탈회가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앞으로 그렇게 되실 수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좀 저처럼 이제 먼저 제 그릇을 키운다든지 아니면 좀 내가 좀 더 에너지를 집중하지 못했나? 다른 곳에 에너지를 쓰고 있는 거 아닌가? 그런 것들을 한번 돌아보시면 어떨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 영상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다음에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